로블록스.
자, 안녕하세요. 시원시은TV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시원이 아빠입니다.
자, 두 번째 영상이고요. 네, 오늘은 스나 골드랩을 네, 얻어서 그걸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어제 그걸 얻었거든요. 근데 너무너무 기대돼서 그걸 키를 다 해버린 거예요.
찍으려고 그랬는데, 찍으려고 그랬죠.
네네. 그래서 오늘은 아빠랑 한번 1대1 하면서 얼마나 맛있는지 보겠습니다. 1대1 받으세요.
네.
아레나죠. 난 주먹 스나 할게. 자, 스나 거의 인물이 다 깨가고 있어. 좀 렉이 걸리네요.
아니,
맛있네요. 난
골드총은 더 잘 맞는 거야?
아니, 그건 아니야.
모양만 그런 거야?
몰라? 그게 익숙하지 않을까. 네, 옥토 안 꼈어요.
아니,
진짜요.
옥토? 이거 뭐야? 오토.
자동 발사 모드. 안 켰습니다. 진짜요.
나도 안 꼈습니다.
네, 아빠도 안 켰어요. 자, 라이벌 한 지 좀 오래되진 않아서 골드랩을 좀 늦게 얻었어요. 왜 이렇게 10분 안 되지? 와, 와,
안 맞는 거야, 이렇게는?
아니야.
이렇게 어떻게 돼요?
오케이.
아니,
방금 뚫은 거 아니에요.
그래?
타이밍이 있어요, 타이밍. 아. 오, 노좀. 오. 도망, 아. 내 무빙이 안 좋네요. 아, 렉이 좀 심하네요.
아, 지금 찍고 있나요?
네. 잘 들리시죠? 어? 이게 안 맞네? 터뜨리고, 터뜨리고. 아, 슈퍼 벌써 다 썼네. 예측 아니었네요? 왜 이렇게 못 맞추지? 오케이!
야, 5대 빵이네요.
네. 이거 하나만 열어볼게요. 오, 쓰레기가 나왔네요. 봐봐. 이번엔 스플래시 스나메 파겠습니다. 이 버그가 숨어있어요.
음,
바라바라, 와와, 골드, 골드.
아니,
우와우, 와우. 제가 볼 땐 문샷 같은데 헤드네요, 이게.
아, 어떻게 이렇게 때리는 거야?
와우, 와우. 잠깐만, 렉이 심한데요?
또
아, 잘 쏘시네.
오, 다,
와우.
아니,
이게 다 제, 이 두목이에요.
음,
자, 집에 혼자 있는 게 아니라, 엄마가 잠깐 들어왔네요. 시끄럽지 않으시죠? 디용?
와, 와, 근데 이거 헤드인가요?
Oh my god. 어디 맞았는지 모르겠네요.
<laughs> 네. 오늘 녹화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또 영상 가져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 만나요. 빠이바이.
빠이빠이.
빠이바이.